장난감에서 봄 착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보면 바로 터닝메카드 패밀리 배틀대회. 우와, 말로만 들었는데 진짜 있었구나. 자, 이번에 한대요. 어디서 할 거야? 바로바로. 우와, 궁금해. 장소는 바로바로 짜자잔! 홈플러스 영통점이에요. 우와, 홈플러스 영통점에서 언제 한다고? 언제? 빨리 얘기해. 언제 언제냐고. 바로바로 11월 4일 토요일 오후 1시네요. 11월 4일 오후 1시에 토요일날 어떻게 하는 거냐고. 바로 접수 방법은요, 현장 접수를 할 수 있고요. 당일날 오후 12시부터 와가지고 직접 할 수 있고요. 대장소는 완구 행사장 바로 여기네요. 자, 레드월 리그는요, 만 4세부터 7세까지 미취학 아동, 학교 안 간 아동을 얘기해요. 블루핸드 리그는요, 8세부터 13세까지 초등학생을 얘기해요. 성인 보호자 1명, 어른이 1명 같이 할 수 있고요. 팀을 이뤄서 진행한대요. 참가 접수는 점포 사장에서 리그 합계 선착순 100명으로 제한될 수 있대요. 대상품은 터닝메카드 준대요. 우와, 짱이다. 여긴요, 시상품은 현장 상황에 따라서 변경될 수 있대요. 대회 참가 방법은 자, 터닝메카드 홈페이지를 참고하래요. 우리의 친구 소노꽁. 내 친구는 아니야. 와, 여기는 고부다, 고부. 우와, 불을 막 뿜네요. 얼마나 매운 거 먹었으면. 자, 여기 이렇게 터닝메카드 패밀리 대회. 자, 홈플러스 영통점에서 12월 4일 토요일날 오후 1시 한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터닝메카드 좋아하시는 분이 와서 대회도 참가하고 또 가족들하고 추억도 쌓고 그리고 선물도 받아보세요. 그럼 벌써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